안녕하십니까, 파밍사제 싸랑해요입니다. 서번트 리뷰 버서커 32번째 편 수영복 브륀힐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status부터 볼까요? 최대 HP 1023, 최대 ATK 1197로 공격형 스탯을 지녔습니다. 카드 구성은 버서커답게 버스터 3장, 아츠 1장, 퀵 1장 구성이고 카드별 타수는 버스터 4대, 아츠 3대, 퀵 3대, 그리고 엑스트라 5대로 평범합니다. 아츠의 MP 획득량은 2.6%로 아츠를 한 장 지닌 서번트의 평균보다 많이 높지만 퀵의 MP 획득량은 타격수가 아츠와 같아서 평균 수준이 되겠습니다. 클래스 스킬로 강화 D-를 지니고 있어서 버스터 성능이 상시 3.5% 증가합니다. 다음으로 append 스킬 보도록 할게요. Append 1스킬과 2스킬은 공통인 부분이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스킬로 랜서 클래스에 대한 크리티컬 발생 내성을 받았는데 그다지 의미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액티브 스킬과 보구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스킬, 백조의 장 여름 A 플러스 랭크의 7턴쿨 스킬입니다. 자신에게 회피 상태를 2회 3턴간 부여를 하고 데미지 컷 상태를 3회 3턴간 레벨에 따라서 500에서 1000 부여를 합니다. 뭐 회피 말고 데미지 컷은 그렇게까지 큰 의미는 없다고 볼 수 있겠어요. 버서커니까요. 다음으로 두 번째 스킬, 한여름의 예지 B 랭크의 8턴쿨 스킬입니다. 자신에게 3턴간 매턴 레벨에 따라서 10에서 20% MP를 차지하는 상태를 부여하고 3턴간 매턴 레벨에 따라서 5개에서 10개의 크리스탈을 획득하는 상태를 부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머타임 러버즈 EX 랭크의 7턴쿨 스킬입니다. 자신의 아츠와 버스터 카드 성능을 3턴간 레벨에 따라서 20에서 30%까지 올리고 자신을 제외한 사랑하는 자 특성이 있는 아군 전체의 아츠와 버스터 카드 성능을 3턴간 레벨에 따라서 20에서 30% 올립니다. 설명이 잡다하고 길게 되어 있는데 심플하게 본인 포함 사랑하는 자 전체의 아츠와 버스터 성능을 올려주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구 보겠습니다. 브륀힐드 시그루테인 5대 때리는 버스터 대군 보구입니다. 먼저 자신의 버스터 카드 성능을 1턴간 오버차지 단계에 따라서 20에서 60%까지 올리고 무조건 턴 상태를 1턴간 부여를 하고 나서야 적 전체의 보구 레벨에 따라서 300에서 500%에 해당하는 배율로 강력한 공격을 합니다. 스킬과 보구의 버스터 성능만 증가시키는 효과밖에 없어서 단독으로 쓴다면 데미지가 살짝 아쉬울 수는 있겠습니다. 뭐 배율 자체는 기본 50%라고 봐야 되겠지만요. 그럼 재림 재료와 스킬 강화 재료를 보실까요? 스킬 강화로 고스트 랜턴 12개와 추억의 소라 껍데기 12개, 오로라강 20개, 광은의 관 20개를 필요로 합니다. 광은의 관을 제외한다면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재료량이므로 뭐 스킬 강화 효율은 나쁘지는 않다라고 평할 수 있겠습니다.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어울리는 파티는 빛의 코얀스카야와 오베론입니다. 턴당 MP 20 차지 덕분에 멀린, 안데르슨 등과 같은 턴당 MP 차지를 주는 서포터와도 잘 어울리긴 하겠지만 최소 턴수로 클리어하는 것이 당연한 메타인데다가 버서커에게 있어서 오래 싸운다는 것은 안정성 문제로 쿨린 얼터와 같은 특수한 서번트가 아니라면 위험한 운영법으로 그다지 추천하진 않습니다. 쿨린 얼터와 똑같게 2회에 해당하는 회피 스킬이 있지만은 이쪽은 3턴 제한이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난한 버스터 대군 버서커입니다. 특히나 대군 버서커진에는 차지 스킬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무과금 입장에서는 편의성 면에서 이만한 서번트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과금인데 억지로 뽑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나온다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스킬 강화 순서는 2스킬, 3스킬, 첫 번째 스킬 순서이고 레벨 추천은 1, 19입니다. 이 스킬은 쓰실 거라면 MP 차지 스킬이다 보니까 12 전승결정까지 주는 것이 반강제되고 데미지를 늘려줌으로 3스킬을 그 다음으로 9레벨까지 찍어야 합니다. 1스킬은 그다지 의미가 없겠어요. 추천 예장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선의 MP 차지 예장 혹은 보구 위력 증가 예장입니다. 수브리는 공격력 증가나 보구 위력 증가 버프가 없다는 점 말고는 크게 단점이 없어요. 그마저도 공격력 증가는 보유하는 서번트가 워낙 많다 보니까 크게 흠잡을 만한 부분은 아니고 보구 위력도 없는 서번트가 더 많으니까 역시 크게 흠잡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경쟁 상대가 너무 강력하죠. 즉발 MP 차지인 아르주나 얼터, 스파르타쿠스. 즉발 MP는 아니지만은 배포라서 이벤트를 뛰기만 했다면은 보구 5레벨인 차차가 그 상대인데 수영복 브륀힐드가 이 넷에 비해서 셋에 비해서 확실하게 앞서는 부분이 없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실용성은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수영복 브륀힐드 최종 평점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회력은 2.0점입니다. 코얀 오베론과 칼라이드스코프를 통해서 보구 3연사가 가능은 하지만 시스템 적성도가 높은 건 아니에요. 데미지는 3.0점으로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버서커라는 클래스는 일반적으로 1.5배의 상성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순상성 2.0배보다는 아무래도 낮아서 압도적인 버프가 필요한데 자가 버프가 버스터 성능 증가 단일이라서 데미지도 아쉽게 나옵니다.
생존력은 회피 2회가 있어서 2.0점입니다. 총 평가 점수는 3.25점으로 나쁘지는 않으나 굳이 찾아서 쓸 필요는 없다고 평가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솔로 기만형 보구 컷신이 존재하여 슬퍼짐으로 그 부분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슬퍼요. 도레미파 솔로 시조를 시전하는 보구 컷신이라서 정말 슬프고, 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즉발의 MP 차지가 없어서 파티와 예장 자유도가 좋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나은 성능이 나오려면은 강화를 통해서 즉발 MP 차지를 받아야 하는데, 글쎄요, 수영복 한정이 그렇게까지 강화를 잘 받는 편은 아니라서 안 받는 건 아닌데 강화를 썩 많이 주진 않습니다. 진짜 너무나 잊혀지지 않는 이상. 사실 인기가 없고 잊혀지면은 아예 안 받고요. 인기는 있는데 성능 때문에 안 쓰는 서번트인 경우가 살짝 받을 가능성이 있는 건데, 수영복 브륀힐드가 그 정도까지 되는가는 좀 애매해요. 성능이 아예 안 좋은 것도 아니라서. 그래서 받을 가능성이 조금 낮다는 점, 그래서 떡상하기 좀 어렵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수영복 브륀힐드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